치열했던 경쟁에서 우수 조례상을 받은 생활 SOC 관련 내용 영상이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함께 보면서 얘기 나누시죠. 야, 저 뭐 저렇게 만들면 너무 좋죠. 근데 저런 곳이 잘 없잖아요.
잘 없죠.
네. 어, 저기 보니까 삼십 조. 야, 그럼 정부에서도 굉장히 투자를 많이 하는 사업이네요.
강동구 아동자치센터 꿈미소는 옛날 정미소에서 사람들이 쌀을 얻어가듯 아이들이 꿈과 미소를 얻어가길 바라는 마음을 담고 있으며, 동네 경로당이 어느 정도까지는 어르신들이 머무시지만 저녁 시간에는 비어 있다는 것에 착안하여 꿈미소를 경로당에서 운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복잡한 등록 과정을 거치는 다른 시설과는 달리 저희 꿈미소는 아이들이 자유롭게 이용하고 있어서 누구든지 지나가는 길에 들을 수 있고, 그래서 학원 가는 사이 시간에 잠시 이용을 한다거나 아니면 맞벌이 부부기 때문에 부모님께서 오랫동안 집을 비우시는 저녁 시간에 안전하게 있을 수 있는 장소로서 아이들이 매우 좋아하는 장소입니다.
자, 영상을 저희가 한번 확인을 해봤는데요.
예.
그러면 생활 SOC 확충 이외에 아, 이 조례는 내가 발의하고 정말 뿌듯했다라는 거 또 있습니까?
예, 그 제가 아까 뭐 우수상을 받았는데 두 가지 그 조례안을 제출했는데 첫 번째가 생활 소식이고 두 번째 이제 제출했던 부분들이 재건축 재개발 조합 해산 유도 조례를 같이 냈었는데 요거는 조례를 발의하고 통과되는 과정에서 좋은 조례를 발의해줘서 고맙다는 그런 전화를 많이 받았었습니다.
네. 네. 음. 어, 어, 어떤 조례안이 발의가 되고 누가 또 발의를 했고 이런 것들은 일반적인 관심 없는 시민분들은 모르는데 이렇게 또 깨어있고 정치에 관심이 있는 시민 여러분들이 계시다는 것 자체가 참 아직도 정치가 발전 가능성이 무한하지 않나 생각을 해봅니다.
예, 근데 요 조례안이 조선일보, 조선일보에서 대서특필을 해줬습니다.
네.
두 번에 걸쳐 가지고.
아, 네. 네, 알겠습니다. <laughs> 아우, 아우, 간지럽네요.
아, 이게
<laughs> 깨알이 아니고 뭐 조선일보에서 두 번 정도 이렇게 다뤘다도 아니고 대서특필을 했다라는 거는 대서특필을 두 번이나.
너무 심했나요? 죄송합니다. 어, 대서특 크게 다뤄줬습니다. 예. 예, 작게 쓰지 않고 크게 썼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예.
대서특필이다.
<laughs> 비엑스디스로 다뤘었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아, 자, 조합 해산 유도. 요걸 좀 구체적으로 설명 부탁해드려도 되겠습니까?
사실 이제 재개발, 재건축 조합이 아파트가 다 지어지고 나면은 좀 해산을 하는 게 바람직합니다.
네, 네.
목적이 있는 조합이니까요.
그렇죠. 네.
법인이니까. 그런데 아파트를 이제 다 짓고 조합원들이 낸 분담금들을 일부 이제 조합에 관계되신 분들이 계속 이제 소진을 하면서 해산되지 않는 그런 곳들이 많습니다.
네.
생각보다 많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문제들을 좀 해결하기 위해서 일 년 이상 해산되지 않는 조합들에 대해서는 서울시와 구청이 좀 개입을 해서 해산시키고 남아있는 분담금이 있다면은 조합원들한테 돌려주자는 그런 취지의 그런 조례입니다.
그렇죠. 어. 음.
괜찮지 않습니까?
네, 좋네요. 그게 제일 깔끔하네요.
깔끔하죠?
해산시키고 남아있는 분담금이 있으면 낸 사람들에게 돌려준다.
예. 돌려주는 게, 돌려주는 게 바람직하죠.
그렇죠.
예.
아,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의원님이 지금 가장 중점적으로 활동하고 있는 사안 또 어떤 게 있습니까?
그 아파트 품질 검수단을 좀 제도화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네. 음, 네.
아파트가 이제 선분양제지 않습니까?
네, 네.
이 조합원들이나 분양자들이 설계나 시공이나 준공 이런 단계별로 좀 대표자를 뽑아가지고 점검을 해 들어간다면은 아파트 품질도 높아지고 어, 집단 민원도 좀 줄어들 수 있지 않겠느냐라는 취지에서 이런 조례안을 좀 준비하고 있습니다.
음. 아, 이런 거는 정말 체감할 수 있는 와닿는 이런 어떤 좋은 것 같습니다.
예.
자, 진짜 뭐, 어, 이 질문은 제가 가급적이면 피하고 싶은데요. 지난 의정 활동을 점수로 표현하자면 몇 점 주시겠습니까? 이거 저희가 자막으로 대서특필 해드리겠습니다. <laughs> 솔직하게!
제 스스로 이제 점수를 매기는 부분들이니까 저는 에이 제로
보고. 아, 에이 제로. 아, 구십 점이다.
구십 점 정도. 예, 예.
지금까지 자기 자랑 다 해놓고 <laughs> 마지막에 이렇게 겸손 모드로 가시는 거는 제가 좀 어지럽습니다. 헷갈립니다.
어, 제가 원래 그 겸손한 사람입니다.
<laughs> 아, 알겠습니다. 아, 참.
제 스스로 생각해서 조금 아쉬운 점이 있죠.
네.
더 잘할 수 있었는데라는 그런 아쉬운 점이 있는 반면에 뭐 지역 주민들의 반응은 어, 저놈 일 좀 하네 라는 그런 반응들이 있으니까 뭐 한 에이 제로 정도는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아, 네. 음, 음. 아. 자, 그리고 더 나은 서울시를 위해서 많은 계획들을 추진 중에 있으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앞으로 어떤 정치인이 되고 싶으십니까?
일반적인 그 정치인들이 하는 말이 이 초심을 잃지 않는 그 정치인이 되겠다 이런 말들을 일상적으로 하지 않습니까?
네. 네.
일상적으로 하는 말이지만 참 지키기 어려운 말이 이 말입니다.
네.
진선미 의원 모시기 전에 팔 년 동안 이제 보좌관 생활을 했는데, 당신은 어떻게 보좌관 팔 년 한 그런 티가 나지 않느냐.
음, 발전이 없다는 얘기인가요?
아니요. 목에 이제 힘이 이렇게 들어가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아.
그 지역에 가서도 이제 제가 그런 말을 들었습니다만은, 저놈이 보좌관 생활을 오래 했었는데 동네 아저씨 같이 수더분하고 자전거 타고 다니고 뭐 그런 모습들이 좋게 이제 지역 주민들한테 비춰졌지 않나 생각이 되어지고요.
아. 네. 음.
그래서 변하지 않는 초심을 잃지 않고 변하지 않는 시의원이 되어야 되겠다. 시의원 출마하면서 그런 생각을 가졌습니다.
음. 네. 자, 그렇다면, 아, 저희 메이드인서울시의 마지막 클로징 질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김종무 의원님, 당신이 만들어갈 서울시는 어떤 모습인가요?
뭐 조선 서울 시의원이 서울시에 대한 거창한 미래를 말하는 것은 그건 맞지 않다라고 생각이 되어지고요.
네.
지하철 주변을 보면 이제 돌출 환기구가 있습니다. 바람이 이렇게 나오는 곳들이 있지 않습니까?
네네, 네네네네네. 있죠, 있죠.
도시 미관에도 안 좋고 큰 공간을 이제 차지하다 보니까 이 보행에도 심, 예, 불편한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네. 불편하죠. 네.
그래서 제 상임위를 하면서 예산을 좀 태워서 이제 전수조사를 지금 실시하고 있습니다.
네.
그 새롭게 만들어지는 곳에서는 가이드라인을 좀 만들고, 또 기존에 만들어져 있는 곳들은 좀 도시 미관이 현저히 저해하거나 또 보행에 심각한 그 이 저해가 있는 그런 곳들 먼저 우선적으로 좀 개선해 나갈 수 있도록 서울 전체가 좀 걷고 싶은 거리, 좀 깨끗한 서울시 이런 것들을 좀 만들고 싶은 그런 욕심을 좀 갖고 있습니다.
네. 음. 음. 네. 아, 좋습니다. 또 이것도 잘 진행이 돼가지고요. 대서특필로 저희가 만나볼 수 있기를.
<laughs>
<laughs> 보다 나은 서울의 내일을 만들기 위해 열정적으로 치열하게 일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오늘 메이드인서울시는 김종무 시의원과 함께했습니다. 언제나처럼 서울 시민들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해 주실 걸 부탁드리고 응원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서울 시민 모두가 행복해지는 그날까지 저희 메이드인서울시도 열심히 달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 고생하셨습니다.